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 근교에 Bridal Fall이라고 면사포 폭포라고 너무나 유명한 폭포가 있는데요. 이 길로 쭉 따라서 가면은 이제 그 폭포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Bridal Fall에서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래는 저녁 시간 밤 11시부터 아침 7시까지 park gate가 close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3월 초라서 시즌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parking 차가 이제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걸어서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들이 지금 못 들어오고 길가에 그냥 세워놓고 구경들 하러 올라갑니다. 예, 폭포 올라가는 샛길로 한번 올라가니까 좀 이상합니다. 맨날 차로만 이렇게 다니다가 예, 걸어서 이제 산책 겸 올라가겠습니다. 옆에 시냇물도 이렇게 흐르고 있고 예, 걸어서 가는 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날 차만 타고 오다가 이렇게 걸어서 가는 건 처음이라서 좀 헷갈리는데 입구를 지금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요렇게 지금 표시를 해놨네요. 예, 이쪽으로 가라고. 예, 이쪽으로 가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길 따라서 폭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무에 달린 이끼들 보세요. 정말 특이한 지형입니다. 예, 원래는 차를 타고 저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주차를 하고 이렇게 해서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주차장을 막아놔서 할 수 없이 사람들이 다 걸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제 Bridal Fall 면사포 폭포 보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인이 나옵니다. 15분만 올라가면 폭포가 나온다는 사인이 나옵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햇볕에 비친 나무들이 이끼로 장식하고 있네요. 예, 올라가다 보니까 재미있는 사인이 있습니다. 귀중품을 조심하라는 사인인데요. 재밌습니다.
예, 시원한 물소리가 들리는 걸로 봐서는 폭포물이 위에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우리 꼬마들이 함께 나왔네요. 아유, 귀엽습니다. 예, Canadian 꼬마들이 보러 왔네요. 귀엽습니다. 예, 이렇게 잘 올라가도록 계단을 잘 설치해 놓았습니다. 예, 엄청난 나무들 사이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많은 사람들이 폭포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햇살을 받은 나무가 이끼에 둘러싸여 있어서 특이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예, 이끼에 둘러싸인 나무, 아까 올라가신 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네요. 예, 계곡의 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 나무는 가운데가 뻥 뚫려 있습니다. 그런데도 위에 나무는 힘차게 자라고 있네요. 예, 정말 특이합니다. 예, 앞에서 본 장면입니다. 아주 특이한 나무입니다. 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예, 드디어 면사포 폭포 보이는 지점까지 왔는데, 와, 이렇게 겨울에 온 눈이 그대로 덮여 있네요. 예, 아직까지 눈이 다 녹지가 않습니다.
면사포 폭포까지 왔습니다. 예, 드디어 면사포 폭포까지 왔는데요. 예, 여기가 마지막 지점이 되겠습니다. 예, 드디어 면사포 폭포. 아, 정말 멋있습니다. 신랑 커플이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한국 젊은 친구들도 왔는데요. 법을 잘 지켜서 너무 감사하네요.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이 선에서 법을 지키면서 구경을 잘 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립니다. 예, 이 지점에서 면사포 폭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Bridal 폭포 잘 구경하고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올 때는 요 길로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는 요 길로 내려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내려가는 풍경 여러분들에게 잠시 보여드립니다. 예, 내려가는 길에 큰 고목들 이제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 근교 Bridal Fall 면사포 폭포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